자, 이번에는 십이 번으로 가왔습니다. 자, 십일 번에 비하면 이제 십이 번 공간도형 문제는 어, 한편으로 보면 너무 성의 없이 낸 문제. 그죠? 네. 너 왜, 외우고 있냐? 이게 질문이지, 그지? 중심이 오이고 반지름이 일인 구에 내접하는 정사면체가 있습니다. 근데 이미 웬, 웰대로 웬 친구들은 있, 다 이미 머릿속에 들어있어요. 그죠? 정사면체가 구에 내접하고 있습니다. 하면, 네? 요렇게 정사면체 하나가, 네, 어떻게 되나, 이게? 요렇게 되나? 요렇게 가서, 요렇게 정사면체가 놓여 있는데, 음? 여기 A가 있고요. 아니야, A, B, C, D, E, F에 대해서 다시입니다. A가 있고요. B가 있고요. C가 있고요. D가 있고요. 네. 뭐라고 그랬어? A, B, B, C, D의 무게중심을 잡으래. B, C, D 밑면의 무게중심을 하나 잡아서 여기에 누가 있다고? F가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A, B, D 있지 않습니까? A, B, D의 무게중심을 잡아서 G라고 하래. A, C, D, A, C, D, A, C, D의 무게중심을 잡아서 그놈을 G라고 하래. 네, 요렇게 잡아선. 네. 그러면 우리는 다른 거 안 쳐다보고도, 네, 너 할, 할 대로 다 해봐라 그러면 무조건 다 그, 긋고 보죠. 그죠? 쭉 이으면 정사면체의 상식, 네. 요 높이선은 밑면의 무게중심으로 떨어지며 저 높이에 삼 대 일 내분점 위치를 딱 찍어내면 그곳에 곧, 네, 내심이자 외심인 놈이 있고 삼 대 일. 지금은 이 외접원 반지름이 일이라고 하니까 요놈 길이는 삼분의 일일 수밖에 없고, 주어진 그림을 그냥 확 틀어 돌리면 A의 위치가 B의 위치에 와 있고 F의 위치가 저 G의 위치에 와 있으니까 쭉 이으면 O를 통과하면서, 네, 그 녀석이 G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요놈도 수직이 되며, 네, 요놈 길이가 삼분의 일인 만큼 이놈 길이마저도 삼분의 일이고, 그러니까 이 정사면체 내접구의 반지름을 구하라고 했으면 그게 바로 삼분의 일이고, 더 나아가서 또 그어야 될 선이 있어, 그지? A에서 무게중심을 이으면서 이쪽 면을 따라서 탁 내려가 보면 여기가, 네, 중선이 되고, B에서도 F를 따라서 쫙 가보면 어느새 중선에서 딱 만나 수직이 된, 네, 여기까지가 우리가 누구나 그려볼, 그려봤던 그런 그림이랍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이게 외워진 친구들은 그냥 탁탁탁 답을 찍었고, 이게 안 외워진 친구들은 막, 네, 헤매게 되는 문제입니다. 그죠? 그런 면에서 너무, 네, 암기된 지식을 요구하는 그런 문제거든요. 네. 그냥, 어쨌건 뭐 또 모의고사니까 너 암기 제대로 다 했는지 한번 점검해라? 뭐, 그렇게 만일 누가 말한다면, 그래, 뭐, 그 정도 해주지. 그러나, 어쨌건 좀 성의가 없어 보인다. 그죠? 자, 기역, 니은, 디귿. 네. 기억해봤습니다. 에이에프하고 비지는 꼬인 위치입니까? 네. 천만에. 이렇게 맞나, 그지? 네. 이런 길이도 일이다, 그지? 다음, 니은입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의, 뭐라고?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에이비씨 어디 있어? 에이비씨. 에이비씨. 네. 요 앞면에 보이는 요 삼각형의 넓이는, 요놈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생각해봐요. 요놈 넓이가 사분의 삼 루트 삼보다 크냐? 작으냐? 네. 도대체 이게 뭘 하라는 거야, 지금? 잘 보세요. 삼각형 에이비씨는 정사면체 한 면이니까 어쨌건 정삼각형이지. 정삼각형이라는 것은 한 변을 비교해보면 되잖아. 그럼 얘도 정삼각형 넓이라고 친다면 정삼각형 넓이 공식이라는 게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한 변의 제곱이니까 저건 루트 삼 전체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죠. 그죠? 그러면 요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하고 누구를 비교한 거지? 루트 삼을 비교해서 누가 누가 큰지 한번 따져봐라. 이게 질문이야. 그런데 루트 삼이라는 길이가 어디 있는지 찾을 길이 없잖아. 그지? 그죠? 네. 그래서 저 니은이 좀 수상하다, 이거. 잠시, 잠시 건너뛰어. <coughs> 디귿으로 왔어요. 디귿에 가봤더니 각 에이오지, 각 에이오지가 세타라고 하고, 네, 에이오지 어디 있죠? 요놈 각 크기를 세타라고 하고, 그놈의 코사인 세타 값이, 네, 삼분의 일이 되느냐라고 물었어요. 네. 저건 또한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죠. 그죠? 자, 이 그림 속의 핵심이 여기 구십 도가 있었고, 여기 구십 도가 있으니, 요놈의 각하고 요놈의 각은 합이 백팔십 도이고, 근데 얘랑 얘랑 더해서 백팔십 도니까, 오, 이게 세타야, 그지? 느끼셨죠? 네. 그 세타의 코사인 값이라는 것은 요놈분의 요놈으로서 이거야말로 정사면체의 이면각의 크기 코사인이지. 네. 요놈 길이 전부는, 네, 중선이고 요놈 길이 전부가 중선인데, 그러니까 요놈분의 요놈은 결국 요놈분의 요놈이지, 그지? 네, 그러면 삼분의 일입니다. 딩동댕. 그리고 그 니은이 디귿의 힌트가 되는 거죠. 그게 무슨 말이지? 니은을 했잖아. 그리고 코사인 세타를 알려줬네? 그럼 요각이 맞지, 요각이? 요쪽 각이 바로 파이 빼기 세타지. 얘가 일이잖아. 얘가 일이잖아. 그럼 요놈 길이를 알겠잖아. 왜? 코사인 제법칙을 쓰시잖아. 코사인 제법칙에 따르면 저놈 길이는 루트에 음? 일의 제곱, 일의 제곱, 일의 제곱, 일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코사인의 파이 빼기 세타가 되는데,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라는 것은 요 놈은 얘가 지금 이사분면각이기 때문에 마이너스에 네, 코사인 세타, 그지? 삼분의 일이죠. 이렇게 계산해봤더니 저놈이 루트 속에 이에서 뺍니다. 삼, 아, 다, 이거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다, 그지? 이렇게 더하기가 되면서 더하기 삼분의 이가 됐어요. 다 정리해봤더니 루트 속 삼분의 팔이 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면 무슨 말이지? 요 삼각형 에이비씨 삼각형의 한 변 길이가 뭐가 된 거야? 삼분의 루트 팔이 된 거야. 아, 한 변 길이 삼분의 루트 팔입니다. 아유, 아니, 아니야. 루트 속에 삼분의 팔. 그지? 루트 속에 삼분의 팔. 그럼 삼분의 팔이 크냐, 삼이 크냐? 비교하란 말이죠. 네, 단연코 얘가 크다. 됐지? 삼이라는 것은 삼분의 구니까. 아, 그래서 딩동댕, 네, 니은 맞습니다. 됐지? 네. 자, 근데 말이죠. 여러분, 이 생각 잠깐 해줘야 돼. 사분의 삼 루트 삼은 아마 그 출제한 사람이 이런 생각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반지름 길이가 일인 원이죠? 중앙대원이지, 중앙대원. 중앙의 대원을 생각해보면요. 반지름 길이가 얼마짜리 원이에요? 일짜리 원이겠지. 반지름 일인 원에 내접하는 정삼각형을 한번 상상해볼래? 네, 반지름 길이가 일인, 반지름 길이가 일인 원에 내접하는 정삼각형. 그 정삼각형을 만들, 만들어내면, 네, 요렇게 이어서 일이고, 수네발 살짝 내리면, 네, 여기가 삼십 도가 되고, 여기 육십 도가 돼서, 여기 이분의 일이고, 여기 이분의 루트 삼이고, 네, 그러니까 이 전체는 루트 삼입니다. 그래서 요 삼각형이지. 요 삼각형의 넓이가 바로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그 루트 삼의 제곱인 사분의 삼 루트 삼이라고. 아주 황당한 거야, 그지? 그러니까 정중앙을 가르는 대원 있지 않습니까? 그래, 지금으로 친다면 요렇게 그려질 대원인 거야, 그지? 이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라면, 네, 그 넓이가 사분의 삼 루트 삼이야. 근데 얘는 그 중앙대원에 놓일 수 없잖아요, 요 삼각형이. 그지? 네, 에이비씨를 포함하는 원을 굳이 그려봐야 요 따위 원일 텐데 그 원은 중앙원보다는 작아. 그러니까 당연히 작아. 그러나 그걸 처음에 이 숫자를 탁 보고 그걸 떠올릴 인간이 어디 있어? 그렇죠? 네. <coughs> 만일 이걸 생각하라고 했었다면 진짜로 나쁜 문제야, 그지? 암기된 지식을 묻는 거죠. 어쨌든 십이 번 했습니다. 암기는 어쨌건 그렇다고 나쁜 건 아니죠, 그죠? 네. 그래서 저기까지는 어쨌건 알아둘 얘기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십이 번을 풀어봤고요. 십삼 번부터 시작해서 수학 일, 수리 나형과의 공통문항들이 쭉 흘러갑니다. <coughs> 아유, 선생님, 이 감기가 이게 장난이에요. 자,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을 거쳐 십육 번, 십칠 번, 네, 얼마만큼 빨리 정확히 푸셨는가 참 궁금합니다.